이백사십구 장 찬송입니다. 이백사십구 장 찬송입니다. 주 사랑하는 자 다 찬송할 때에 그 보좌 앞에 둘러서 그 보좌 앞에 둘러서 큰 영광 돌리세, 큰 영광 돌리세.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주 믿지 않는 자 다 찬송 못하라. 하나님 자녀 된 자들, 하나님 자녀 된 자들, 그 기쁨 전하세, 그 기쁨 전하세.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저 하늘 황금길 나 올라갈 때에 시온성 언덕 위에서, 시온성 언덕 위에서 수많은 천사들 날 인도하리라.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내 눈물 다 씻고 늘 찬송 부르리. 저 임마누엘 주 앞에, 저 임마누엘 주 앞에 영광 누리리, 나 영광 누리리. 저 밝고 고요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소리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여 주시고 분별케 해주시고 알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뜻을 깨닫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흘러넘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아, 역대하 삼십육 장, 역대하 삼십육 장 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역대하 삼십육 장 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시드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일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일러도 그 앞에서 겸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그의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게 하였으나 그가 왕을 배반하고 목을 곧게 하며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고
모든 제사장들의 우두머리들과 그 후대로 통제하여 그런 모든 가증한 일을 따라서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거룩하게 두신 그의 전을 더럽게 하였으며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끼사 부지런히 그의 사신들을 그 백성에게 보내어 이르셨으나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신들을 미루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며 그의 선지자를 욕하여 여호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갈대아 왕의 손에 그들을 다 넘기심에 그가 와서 그들의 성전에서 칼로 청년들을 죽이며 청년 남녀와 노인과 병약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였으며
또 하나님의 전에 뺏은 것들과 여호와의 전의 보물과 왕들의 보물을 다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하나님의 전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며 그들의 모든 궁실을 불사르며 그들의 모든 귀한 그릇들을 부수고
칼에서 살아남은 자들을 그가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매 무리가 거기서 갈대아 왕과 그의 자손의 노예가 되어 바사성이 통치할 때까지 있으리라.
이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칠십 년을 지냈으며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더라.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동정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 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 가운데서 왜 유다 나라가 완전히 멸망하게 되었는가? 그런데 그 유다의 멸망이 멸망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이 어, 새로운 어떤 희망과 소망의 시작이었다는 것들을 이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보시면은 어, 이 시드기야 왕이 왜 실패하였는가, 그의 나라가 왜 망하였는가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 시드기야 왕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일러도 그 앞에서 겸손하지 아니하였으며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드기야 왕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말씀을 전해도 그 말씀에 듣지 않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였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들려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너희가 그 바벨론에 항복하라는 것입니다. 싸우지 말고. 그런데 지금 이 시드기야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는가 하면, 그렇지 않다.
어, 지금 자신들을, 자신을 지지하는 이 귀족들은 아, 우리가 바벨론에 항복할 필요가 있느냐, 우리가 싸우자, 우리에게는 전통적인 그 강대국인 애굽이 있지 않느냐, 그래서 애굽을 의지해서 바벨론과 싸우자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 귀족들의 뜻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드기야는 자신을 지지하는 그 귀족들의 말을 의지했기 때문에 예레미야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오늘 성경에서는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지 않는 것을 겸손하지 않은 것이다, 교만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어, 북왕국 이스라엘의 멸망의 원인도 호세아서를 보면 교만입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들이 부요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교만이었습니다. 그런데 유다 나라의 시드기야의 교만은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교만이었습니다. 또 십삼 절을 보십시오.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그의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게 하였으나 그가 왕을 배반하고 목을 곧게 하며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도 이 느부갓네살 왕이, 어, 목을 곧게 하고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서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모든 제사장들과 백성들도 하나님께 범죄하여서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게 하였습니다. 또 십오 절을 보십시오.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끼사 부지런히 그의 하나님의 사신들을 그의 백성들에게 보내었고 그들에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십육 절을 보십시오. 그의 백성이 지금 누구를 비웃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며 그의 선지자를 욕하게, 욕하여 여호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으므로 십칠 절에 하나님께서 갈대아 왕의 손에, 즉 바벨론 왕의, 바벨론 왕의 손에 그들을 다 넘기심에, 어, 그 유다 나라가 멸망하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가운데서 참 흥미있고 재미있는 말씀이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이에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칠십 년을 지냈으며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말씀이 이루어졌더라. 자, 지금 아, 이 역대하의 기자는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포로로 잡혀가서 칠십 년 동안 있게 된 것을 어떻게 해석을 하고 있는가 하면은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바벨론 칠십 년의 기간 동안에 보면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칠십 년을 보내었다. 이렇게 지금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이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이 말씀 그대로 해석을 하면 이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자, 지금 이제, 어, 유다 이스라엘 멸망했고 남은 유다 백성들도 이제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게 된 것입니다. 자, 그렇게 되니까 지금 이 이스라엘 땅이 어떻게 됐단 말입니까? 칠십 년 동안 그들은 그곳에서 뭐 땅을 경작하거나 농사를 짓거나 할 수 없게 됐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땅이 칠십 년 동안 황폐했던 땅이 그 기간 동안에 안식하게 되었다라고 지금 그렇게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농사를 잘 모르지만은 뭐 농사를 지을 때도 계속해서 땅을 일구는 것보다도 어느 정도 땅을 좀 안식하게 하면은 그 다음에 농사가 잘 되는 그런 경우도 있지 않겠습니까? 어쨌든 지금 이 그 역대하의 기자는 어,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 잡혀가게 된 그것을, 그 기간을 우리가 생각할 때는 바벨론 포로 칠십 년은 뭐 고통의 시간이었다. 또 이것은 하나님의 어떤 징계였다. 징계의 기간이었다. 하나님께 벌받는 기간이었다. 그렇게 생각하면 그 바벨론 칠십 년의 기간이란 자체가 굉장히 부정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서는 그걸 어떻게 설명하고 있습니까? 황폐했던 땅이 오히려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게 되는 기간이었다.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지금, 어, 이 멸망을 당한 유다 사람들에게 뭘 주고 있습니까? 뭘, 어떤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징계로 말미암아서 칠십 년 동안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는 기간이 그것이 징계만이 아니라 그것이 오히려 안식의 기간이었다.
그러니까 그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너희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게 함으로 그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함으로, 그리고 그 기간 동안에 너희로 하여금 회복을 위한 준비의 단계였다는 것을 그것으로 지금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역대하가 어느 시대 때 누구에게 주신 말씀입니까? 포로 이후에 희망이 없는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에게 준 말씀입니다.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이제 바벨론 칠십 년 동안 어, 포로로 갔다가 왔으니까 왔는데도 아무런 살림살이가 나아진 게 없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우울감 있고 절망 가운데 있을 때에 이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희망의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역대하를 기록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뭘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에게 고통의 시간이 있었느냐? 그 고통의 시간은 단순하게 고통의 시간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히려 너희로 하여금 그 고통의 시간이 오히려 너희로 하여금 안식하게 하는 시간이다. 그 고통의 시간이 오히려 너희로 하여금 잃어버렸던 것들을 회복시켜주는 그런 영적으로 봤을 때는 유익한 기간이었다. 그러니까 이제 너희의 삶 가운데서도 뭐가 있단 말입니까? 희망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역대하를 마지막 보는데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어떤 것이 있는가 하면 징계도, 또는 바벨론 칠십 년의 포로의 그 징계 기간 그조차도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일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기간 동안 오히려 우리로 하여금 안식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회복의 어떤 기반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어떤 고난이 있고 고통이 있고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절대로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 절망하거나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잃어버리지 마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고통의 기간 동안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에게 안식을 주십니다. 회복을 주십니다. 그 기간 동안에 우리요 새로운 희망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이천이십 년도가 다 되어 가는데 그동안에 이 한 해 동안 또 수년 동안 우리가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을 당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그 가운데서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고 우리에게 우리 회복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우리로 하여금 그런 가운데서 우리에게 희망을 가지게 하십니다. 이 말씀을 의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또 새로운 희망을 가지고 또 내년을 바라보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